화장실 속 세균 폭탄, 샤워볼, 칫솔, 수건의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립니다. 화장실은 청결의 공간일까? 세균의 온상일까? 매일 사용하는 공간이지만 잘못된 관리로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특히 샤워볼, 칫솔, 수건처럼 흔히 사용하는 물건들이 주요 원인인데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샤워볼. 몸을 씻을 때 샤워볼 많이 사용하시죠? 하지만 샤워볼에 남은 각질과 습기로 인해 세균과 곰팡이가 급속히 번식합니다. 보관 방법 팁! 샤워 후 샤워볼은 깨끗이 세척하고 화장실 밖에서 건조하세요. 그리고 최소 이 개월에 한 번 교체하세요. 두 번째, 칫솔. 입안의 세균이 칫솔에 남아 화장실의 습기 속에서 번식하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화장실에 둔 칫솔의 세균수는 공중화장실 변기 시트만큼 높다고 합니다. 보관 방법 팁! 칫솔은 사용 후 깨끗이 닦고 화장실 밖에서 보관하세요. 그리고 삼 개월마다 교체하고 뜨거운 물이나 식초로 정기적으로 소독하세요. 집에 구강청결제가 있다면 오 분간 담가 살균 효과를 더하세요. 세 번째, 수건. 젖은 수건은 살모넬라균, 대장균, 노로바이러스 등이 서식하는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관리가 필요하죠. 보관 방법 팁! 수건은 매일 세탁이 이상적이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일주일에 한 번 세탁하세요. 젖은 수건은 건조한 상태로 보관하고 사십 도에서 육십 도의 물로 세탁하세요. 햇빛이나 살균기로 주기적으로 소독하고 일, 이 년마다 교체하세요. 한 줄 요약. 샤워볼은 건조, 칫솔은 화장실 밖 보관, 수건은 자주 세탁. 이 작은 습관들이 건강을 지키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